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놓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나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니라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사람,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자기 힘과 능력의 한계라는 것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도 없고요, 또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될 때가 있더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사람은 정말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삶의 어떤 주관과 삶의 방향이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좋은 측면에서 이걸 생각해 본다면요, 자신의 어떤 불필요한 고집이나 자존심 같은 것들이 꺾이고요, 또 내 안에 이기적인 생각이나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것도 버리게 되어지고, 또 어떤 면에서 게으르고 나태한 이런 어떤 방종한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변하게 되어져서 보다 발전적이고 보다 건설적인 방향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요, 사람들은 좋은 방향으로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꼭 오히려 더 부정적이고 유익이 되지 못하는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보는 시각이요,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모습이 되어집니다. 자신의 신념과 믿음을 따라 살기보다는 세상의 환경에 따라서 끌려가며 그렇게 살아가는 무기력한 존재가 되어져요.
스스로 노력하고 애쓰는 것보다 오히려 세상을 원망하고 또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떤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방향으로 변해버리기도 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때로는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것이 어렵고 힘들다는 걸 느끼고요. 자기 어떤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 시대로는 자기 개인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신앙이 원인이 되어서라고 한다면 누구나 한 번쯤은 신앙적인 믿음의 갈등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발전하는 좋은 측면에서의 변화가 되어지는 사람인지, 아니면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신앙의 회의를 느끼고 세상과 타협해버리고 물러나는 부정적이고 연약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스스로를 뒤돌아보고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왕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갔었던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삶을 살았다라는 이유로 인해서 사자의 굴 속에 던져졌는데 그 사자들의 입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믿기지 않는 이야기인데요. 23절을 보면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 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니엘이 사자들이 있는 굴에서 구원받은 이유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자의 굴에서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이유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믿음이 어떤 것일까요? 다니엘서 3장을 보면 다니엘과 함께 믿음을 지킨 세 사람의 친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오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그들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로 던져지게 되었을 때에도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 그들을 위협했을 때 이 세 친구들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왕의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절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왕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왕에게 이것에 대해서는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옆에 사람 인사 한번 하고 옆에 사람하고 얘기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대답할 필요도 말할 필요도 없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대답할 필요도 말도 할 필요도 없고 판단해 볼 필요도 없는 것들이 있어야 돼요. 아멘. 그게 믿음에 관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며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고 금신상에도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왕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체면도 말이 아니고. 대제국의 황제가 그런 말을 했는데, 그런 법령을 선포했는데 자기 밑에 있는 신하가, 자기가 주는 봉급받고 살아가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압력 많이 넣죠? 내 말을 듣지 않고 내 규칙을 지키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신앙 때문에. 그러니까 너 그렇게 했니? 그러면 한번 죽어봐라. 사람들 앞에서 본때를 보여주려고요. 왕이 자신의 권위를 위해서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풀무불을 달궈 놓고 거기에 던져넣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뜨거웠으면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잡아서 풀무불에 던져넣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던져넣었다가 자기들이 타서 죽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이 사람들이 죽지 않아요. 그래서 왕이 나와봐라 했더니 나와봤는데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도 않았고요, 옷가에 그름도 없었고요, 중요한 건 불탄 냄새도 안 났대요. 불탄 냄새. 제가 이 아래에서 고구마를 굽는다고 뭘 좀 한다고 불을 태잖아요. 그럼 창문부터 닫습니다. 그리고 내 몸에 냄새 날까 막 신경 써갖고 헌 옷 입고 불을 떼요. 근데 보니까요, 여러분 그러고 나면요, 한낮 잘 정도는 저 위에서도 계단에만 있어도 냄새가 나요. 냄새가, 불탄 냄새가. 여러분 그런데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불 속에 있다가, 그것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있다가 나왔는데도 세상에 그을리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불탄 냄새도 안 나더라는 거예요. 더 재밌는 게 뭔 줄 알아요? 그들을 묶었던 줄은 다 타버리고 없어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서 3장 28절을 보면 느부갓네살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신을 의뢰하고 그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7배나 뜨겁게 타오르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뢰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며 그 믿음을 지켰더니 불탄 냄새조차도 나지 않도록 완전하게 보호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43장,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43장 10절에서 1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여서 포로된 땅에서 돌아와서 회복의 은혜를 얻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다니엘과 이 세 친구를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를 믿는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니엘의 세 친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건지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다니엘과 함께 하셔서 사자의 굴에서 건져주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다. 이 사실을 알고요, 오늘 우리도 믿음의 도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오늘요, 다니엘이 겪게 된 이 시험은요, 삶을 살아가면서 당할 수 있는 시기와 질투와 모함 때문만은 아니고요, 또 나를 이기고 무너뜨리기 위한 세상과 마귀의 전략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여기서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다니엘이 고난을 받고 시험 가운데 처하게 되어진 이유가 어떤 것이었든지 간에 다니엘은 이 시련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믿음의 어떤 실천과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과 능력의 사람이 되어졌더라. 이게 다니엘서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믿음의 사람들의 시련은 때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더 큰 계획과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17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역의 길을 고백하고 자신의 삶의 길을 고백하면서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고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사자의 입과 같은 세상 가운데서, 그 핍박 가운데서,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건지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신 이유가 뭐예요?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 여러분, 보면 바로 뒤에 하나님을 높이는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나오거든요. 26절을 보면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라고 고백합니다. 사자의 굴에서 건지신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했냐? 다니엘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보호자가 되시고 다니엘을 지켜주시겠다라는 거. 자, 우리 이렇게 인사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다시 인사해 봅니다. 당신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뭐가 다른지 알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이요, 그냥 말을 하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말의 순서나 느낌에 따라서, 그러니까 뉘앙스라고 얘기를 하죠. 그 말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 말이 뜻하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구원하셨다 하는 말과 다니엘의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셨다, 이 말은요, 어떤 것을 보여주냐면, 첫 번째로 그냥 가장 하나만 얘기한다면 다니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 가운데서 그날 다니엘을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믿음이 있어서. 그런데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다니엘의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요, 거룩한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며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6장 5절을 보면요, 사람들이 다니엘을 고소하고 참소하고 그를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그들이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고 스스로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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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사람 앞에서 투명하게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부끄러움 없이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뭡니까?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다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정말 바르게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확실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알아야 될 게, 사탄은 욥과 같이 철저한 믿음의 사람을 공격해요. 아멘. 교회 안에서요, 그냥 주일날 가끔 얼굴 비치고 뒷자리에 앉아있다 그냥 막 기도도 안 하고 가는 사람들이요, 사단이 그냥 삶을 무너뜨리지도 않아요. 그냥 힘들게도 안 해요. 누가 시험에 드냐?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 거예요. 왜? 사단이 그의 신앙이 확실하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핍박하기 좋아요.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 사장님이 여러분이 그냥 야 주일날 나와서 일해. 그러면 네 알았어요. 돈 벌고 좋다. 할렐루야. 이러면 여러분 사단이 여러분의 역사할 이유가 없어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어차피 사장님이 나와서 일에 안 하면 놀러 가기도 할 사람이니까. 근데 사장님이 야 나와서 일해 그러면 나 주일날은 예배 드려야 돼. 교회 살릴 많아야 하면 이 사장이 좋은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그럼 막 그때부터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막 사장이 야 교회 다니면 다냐, 야 너만 교회 다니냐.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극심한 갈등과 시험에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다니엘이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 정말 봤더니 흠잡을 데가 없어. 그런데 가만 봤더니 신앙도 흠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흠잡을 데. 응? 여러분 22절에 다니엘이 고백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요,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여 싸우니 이는 같이 합니다. 시작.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니엘이 왕에게 죄를 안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죄함이 명백하다라는 거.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다니엘서 6장 7절에서 8절을 보면 왕의 신하들이 왕에게 가서 이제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합시다. 그리고 이것을 금령으로 세우시고 조서를 찍어서 고치지 못하게 만듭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왕이 깜빡 속아 넘어간 거예요. 깜빡. 왕의 입장에서도 사회적인 압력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잖아요. 요즘에 정치인들이 신앙 표현하기가 힘들잖아요. 연예인들이 신앙 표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듯이 이 왕도 모든 나라를 점령했지만 그 나라들을 통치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사회적인 압력 이걸 견디지 못해서 그렇게 합시다 했는데 설마 다니엘이 걸려들 줄 생각을 못한 거예요. 응? 여러분 6장 10절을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더라. 이게 감사할 일이에요? 응? 여러분 감사할 일이냐고요. 아멘이에요. 감사해야 할 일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예배가 어떤 순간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매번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잖아요. 하나님은 일정하게 은혜를 주시고 더 많은 은혜를 주셔요. 이걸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다니엘의 감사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더 큰 역사를 이루실 줄 알고 미리 감사했다라고 하는데요. 다니엘이 예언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우리의 신앙의 접목에 본다고 한다면 그것은 너무 좀 앞서가는 부분도 있고요. 오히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신앙의 도전과 위기가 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런 중에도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늘 느끼면서 감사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어떤 것도 다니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었고요. 다니엘의 믿음을 무너뜨릴 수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6절에 보면 왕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해요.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왕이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지만 다니엘은 언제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왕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0절을 보면 왕이요, 이제 다음 날이 됐어요. 사자굴에 쫓아와가지고 소리를 치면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궁금한 거예요. 알고 싶은 거예요. 이것은 이제 좋은 측면에서는 얘기를 하지만, 왜냐하면 왕이 이미 다니엘 때문에 막 밥도 먹지 않고 오락도 금하고 정말 막 살리려고 애를 썼잖아요. 근데 이 반대의 측면도 생각할 수 있어요. 왕이 말 안 듣는 다니엘을 야, 살릴 수 있겠냐? 다음날 가서 야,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 살렸냐? 맞냐? 왕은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거기에서 다니엘을 참소했던 신하들은 그런 마음으로 듣고 있었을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요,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22절을 보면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23절을 보면 다니엘이 굴에서 올린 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할렐루야. 24절을 보면 반대로 다니엘을 참소했던 사람들을 왕이 화딱지가 나서 그 시대에는 그게 가능한 게요, 왕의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바뀔 수도 있지만은 그 시대에는 신이 세상을 주관하고 다스린다고 믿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신의 존재가 지금 발견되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신 앞에 모든 사람이 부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참소했던, 다니엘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던 저놈들을 다 잡아다가 죽여야 왕도 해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 왕이 이놈들 다 잡아다가 굴에 던져라 했는데 그 사람들의 몸이 땅에 닿기도 전에 뼈가 다 으스러졌대요. 사자들이 얼마나 포악하고 사자들이 얼마나 굶주렸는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다니엘을 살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위기 가운데서 그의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전하는 기회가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는 모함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빼앗기는 순간까지도 믿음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니엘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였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믿는 다니엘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나타내 보여줌으로 세상 가운데서 그를 믿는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을 증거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러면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할렐루야. 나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요, 다니엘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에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32장 10절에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험악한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세상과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노리고 공격하고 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온전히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믿으시고 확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험악한 세상 속에서 원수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 하지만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다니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옵시고 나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시고 성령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과 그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